자, 클론을 이용해서 지나가자. 불이 조금 수그러들었을 때 요렇게 요렇게 요딴 식으로 됐어. 넘어가고 넘어가서 문을 열어두겠습니다. 그리고 돌아가죠. 그냥 달려도 되긴 하는데 사실. 자, 저 밀수꾼들이라고 되어 있는 저 위치로 가보자. 애들이 돌아다니는군. 최대한 안 걸리게. 이렇게. 마카이님 다른 거 하시나? 뭐 하시나? 네. 여담이긴 한데 뭐 하나만 좀 물어볼게요. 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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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여기만 좀 지나가고. 아이고! 아이고, 씨. 잠깐 긴장을 놓을 새가 없네. 아, 네. 아까 하던 이야기. 마카이님은 제 방송에 시청자로서 오신 지 꽤나 오래되고 거의 뭐 원조 멤버격이라고 해야죠. 제 방송에 오신 지 꽤나 오래되셨죠. 근데 제 방송이 재밌습니까? <laughs> 재밌습니까? 제 방송을 꾸준히 오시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뭘까요? 아, 예전에 카카오팟 이전 다음 팟일 때는 그때는 즐겨찾기에서 오시는 분들이 꽤나 많으셨었는데 고정적으로 오시는 분들이 지금은 카카오팟으로 바뀌면서 좀 많이 없어졌죠. 그래도 바뀌었어도 제 방송을 꾸준히 와주시는 대표이신데 어? 카카오 되면서 인원 자체가 줄은 거예요? 카카오가 되면서 기존 다음 팟, 그러니까 팟수들이 카카오 팟으로 바뀌면서 인원이 줄었어요? 아, 그래요? 예전보다 인원이 반토막 난 거야? 이유는 뭘까? 그때 한참 말이 많았던 좀 배신감? 뭐 이런 거? 다음 팟에 대한 배신감?
Looks like there's something out there.
잠깐만.
Shit, what's he up to?
아, 트위치 쪽으로 좀 많은 인원 변동이 있었군요. 자, 아래로 내려가야 되는데.
Come on, off to work. Be quick about it.
자, 일단 그건 그거고. 제 방송 재밌습니까? <laughs> 너무 난해한 질문, 너무 공격적인 난해한 질문인가?
A monster!
어우, 예.
That one's mine.
어어어? 엠버 버거.
Damn!
다시 제대로 할게요. 아. 아니요, 전혀 실망하지 않아요. <laughs> 전혀 실망하지 않아요. 방송을 꾸준히 찾아주시는 이유 중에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긴 하겠지. 뭐 재미가 있어서, 혹은 변태 같은 취향이 맞아서, 혹은 뭐 항상 꾸준히 왔었으니까 뭐 정이 들어서, 혹은 제 방송에 오시는 누군가를 남몰래 사모해서, 카페 분위기 같아서. 죄송해요. 차라도 한 잔 좀 대접해드려야 되는데.
이 이야기가 왜 나왔냐면, 근데 자꾸 이렇게 말하면서 게임하면 내가 게임에 집중을 못해서 계속 죽을 텐데. 자, 일단은 시작을 했으니까. 이 이야기가 왜 나왔냐면, 제가 이번 월요일, 화요일 지방 출장을 다녀왔잖아요. 물론 지방 출장을 가서 아주 광란의 밤을 좀 즐기기도 했습니다만, 그 지방에 제 친척 동생이 살고 있어요. 그래서 그 친척 동생을 좀 만났거든. 만나서 이런저런 술 한잔 하면서 세상 사는 이야기, 힘든 이야기, 희노애락에 대한 그런 이야기를 많이 나눴는데, 그 친구가, 그러니까 제 친척 동생이 그런 얘기를 했어요. 형 아직도 방송해? <laughs> 그래서 그래요, 한다 임마. 그치, 이걸로 먹고 살 거다. 그랬더니 걔가, 그 친구가 하는 얘기가, 그 친척 동생이 하는 얘기가, 옛날에 제가 원래 게임을 좋아해서 그 친척 동생도 저희 집에서 제가 게임을 하는 걸 많이 보면서 같이 자랐거든요. 근데 그 친구 하는 말이, 형은 진짜 옛날에 게임 할 때 완전 개그맨이었고 진짜 웃겼다고, 진짜 재밌었다고. 그래서 잠깐 은폐살인 좀 하고.
Need a hand? I haven't even taken any amber. Damn it. He got...
자, 너도 잡고.
Hey, there's someone!
하나 더.
A monster!
자, 너도 잡고.
That one's mine!
응.
It's getting away! No!
어이씨, 뭐 몇 마리가 오는겨.
To me, lads! A monster!
아이씨, 몇 마리가 오는겨. 이쪽 길로 가야 되는 게 아닌 것 같은데. 아, 자, 말을 이어서. 뭐 어쨌든 제가 되게 옛날에 게임하는 거 보면 혼자 막 욕도 해가면서 생쇼를 해가면서 막 이상한 표정이랑 막, 응? 막 온갖 말도 안 되는 드립도 쳐가면서 그렇게 했는데, 형 방송을 오랜만에 봤는데 방송이 <laughs> 오질나게 재미가 없대. 너무 재미가 없대. 그래서 형 왜 옛날처럼 이렇게 재밌게 좀 해봐 그러더라고. 왜? 형 너무 재미가 없어. 네가 보태준 게 있냐? 씨. 했더니 보태준 건 없지만 조언을 좀 해주고 싶대. 요즘 재밌고 이렇게 해야지 좀 사람들이 많이 오지 않나? 그러더라고요. 아, 잠깐만. 아, 뜨거워. 씨. 뭐 재미가 있어야지 많이 오지 않나? 그렇지. 형 옛날에 되게 웃기고 되게 재밌게 잘했는데 왜 이렇게 지금 못해? 그러더라고. 네. 글쎄다. 근데 그거에 대해서 이제 술 먹어서 싹 이야기를 해봤는데, 확실한 그건 있어요. 내가 아무래도 나이도 좀 먹고 타 BJ들을 내가 조금 욕하거나 이런 거는 아닌데, 저도 뭐 그래도 방송 많이 보고 다른 사람들의 방송을 많이 보고 했는데, 간간히 좀 눈살 찌푸리는 뭐 그런 말들이나 상황이나 이런 걸들이 좀 많이 봤거든요. 그래서 나는 아니 아무리 얼굴이 안 보이고 그런다고 해도 저렇게까지 할 필요가 있나? 좀 그런 생각을 했어요. 방송하기 전에 그냥 클론 파괴하고. <clears throat> 그래서 제가 맨 처음에 방송 컨셉을 잡을 때 애초에 컨셉 자체를 그렇게 잡았어. 나는 클린한 방송, 욕도 없고 이씨 온 모든 시청자들한테 그냥 존댓말 꼬박꼬박하고 뭐 이거 해달라 저거 해달라 구걸도 안 하고 해달라는 거 잘 해주고 그런 아주 착한 아저씨의 모습을 보여주는 그런 방송을 하자라고 애초에 컨셉을 그렇게 잡았어요. 그러다 보니 방송 자체가 좀 점잖아지고 내가 말투도 내 친척 동생한테는 그렇게 얘기했지. 방송용 말투, 방송용 멘트. 근데 이게 나도 모르게 배워버렸어. 그래서 방송을 하게 되면 제 말투나 이런 게 평소 말투가 방송할 때 이런 말투가 좀 아니거든요. 근데 이 방송용 말투랑 방송용 멘트가 방송할 때마다 내 의지와 상관없이 나와. 그래서 애초에 맨 처음에 컨셉 잡을 때 그렇게 컨셉을 잡았더니 이게 방송을 할 때마다 나도 모르게 또 다른 나의 모습인 거지. 그렇게 나온다 라는 결론이 나왔어요. 그래서 이 이야기를 왜 했냐? 왜 했지? 왠지 나도 모르겠습니다. 하다 보니까 내 방송 찾아오시는 분들 내 방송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하시나 좀 궁금한 것도 있었고, 네, 내가 좀 어떻게 하면 더 즐겁게 재밌게 영양가 많은 방송을 할 수 있을까 라는 고민도 적지 않게 한번 해보게 됩니다.
Come on, off to work. Be quick about it.
나도 자극적인 거? 근데 사실 내가 은폐살해하고 아, 죽어! 죽어!
뭐 어쨌든 잠깐만. 제가 어디로 가야 돼? 어디요? 은신처고 케베로스고, 어? 그거 어딨지? 잡동사니. 잡동사니 어딨어? 아, 밀수꾼들 저 아래쪽에 있군요. 저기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방구석 카페, 방구석 동네, 그런 동네 바 같은 느낌으로 온다. 상당히 기분이 좋은 멘트인데?
Hey, someone there.
잠깐만요.
All right.
아, 조트망이다, 씨. 이거 미리 좀 먹어야겠다.
He's been killed.
저한테는 상당히 고마운 말씀이시네요. 그렇군요. 아, 어이, 감동, 씨, 눈물 나와. 어이, 네, 헛살진 않았구나, 씨.
He's run off.
그니까, 응. 헛살진 않았어.
Impossible to lay hands on that piece of shit.
He's got himself killed.
죽어라, 임마. 죽어라, 이 녀석.
That damn creature is really quick.
네, 어쨌든, 네, 감사드려요. 뭐 그런 기분으로 오신다면, 제가 딱 원하는, 시청자분들이 오셔서 이런 느낌으로 오셨다 가셨으면 좋겠다 하는 딱 제가 희망하고 원하는 그런 느낌을 마카님이 말씀해 주셨네요. 맞아요. 그런 게 제일 좋아요. 다 와서 그냥 맨날 그냥 씨 떠들고 이놈 새끼 죽이네 사네 뭐 그런 것도 좋지만 와가지고 그냥 사람 냄새 나고, 그냥 친근한 동네 형이 옆에서 게임하는 거 그냥 보는 거. 그 자기 전에 그냥 할 거 없으니까 스토커 아저씨 그냥 방송이나 보면서 어차피 재미도 없는 거. 아, 잠깐, 얘. 아, 소매치기 할걸. 재미도 없는 거 가서 좀 보다가 졸리면 잠이나 자자.
I must be seeing filthy animal. You again?
이런 느낌으로 오셨다 가는 거면 저는 그걸로 만족합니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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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He's been killed.
기똥차네 마카인이. 이야, 기똥차네. 나랑 사귈래요? 아, 기똥차네. 무슨 게임을 하든 그건 중요하지 않고 자주 가는 가게가 영업을 한다 안 한다 이게 중요한 거다. 아, 기똥차네요.
That rat! He probably got away.
네, 어쨌든 고마워요. 그 결론은 옛날 내 친척 동생이 옆에 와서 나랑 같이 게임하는 거 이런 거 이야기 그냥 주고받듯이 하듯이 옆에 누가 멘트 받아주고 뭐 그런 분위기가 조성되고 하면 나도 한없이 그냥 웃긴 녀석이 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왜냐면 내 친척 동생이 형은 정상은 아닌 것 같아 막 이러면서 너무 즐거워했었으니까. 근데 혼자 있으면 그게 안 되는 것 같아. 그리고 애초에 컨셉도 그렇게 잡질 않았고
What's he up to?
그냥 나는 게임하면서 지금 이 상황을 내가 지금 이 똥줄 타는 이 상황을 설명해주고 그냥 그런 거에 조금 집중을 하려고 하거든요. 자, 뒤잡하자. 뒤잡하자. 어이!
Forward!
봤어?
Don't lose sight of it!
I found you, you bastard!
Let's go!
아, 저기 보네.
Rabbit scared, huh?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지나갔어.
Could be anywhere for crying out loud.
Shit. Where did it go? It's got to be around here. Hey, there's someone! Stop!
자, 잡고.
What was that noise? Stop!
너도 와. 들어와. 들어와.
Is someone there? Hey, come on out and let's finish.
어?
Oh, shit!
어? 어? 저려. 아, 나 참 저장 안 했지. 아, 자, 아, 나 저장 안 했어. 저장 안 했어. 저장의 습관, 저장의 생활을 해야 되는데.
자, 점프. 네, 요즘 방송이 자극이 도를 넘어간 게 많게 느껴진다. 맞습니다. 저도 이렇게 출퇴근하면서 이렇게 모바일로 이렇게 뉴스나 이런 걸 보면서 요즘 뭐가 어떻게 세상이 돌아가고 있나 그런 게 보면서 뉴스를 이제 보면서 출근하는데 그런 게 많아요. 자극이 너무 심하고 특히나 어린 친구들한테 좋지 않은 영향을 줄 수 있을 만한 그런 말, 행동. 물론 뭐 표현의 자유 뭐 이런 거 다 좋아. 근데 알잖아요? 우리 옛날 도덕 시간에 배웠던 거. 자유에는 그에 합당하는 책임과 대가가 있어야 된다라고 하잖아요. 자유에 대한 책임과 대가는 있어야 돼. 그렇게 웃고 떠들고 자극적인 이야기나 이런 걸 해서 뭔가를 얻어가려고 하지만 만약에 그걸로 잠깐만. 아, 됐다. 그걸로 자라나는 우리 새나라의 어린 친구들이 안 좋은 영향을 받는다면 그거에 대한 책임은 분명히 그들에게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뉴스 보면 좀 안타까워. 같은 방송을 하는 전문 방송인은 아니지만 방송인으로서 좀 안타까워요. 아, 저들도 나이 들고 이제 조금 머리가 좀 깨어지고 하면 아, 그게 참 내 얼굴에 먹칠하고 내 얼굴에 침 뱉는 부끄러운 행동과 부끄러운 모습들일 텐데 왜 저러고 있나. 또 한편으로는 나 맨 처음에 저 이거 뭐냐 게임 방송, 인터넷 방송, 게임 방송 한다고 했을 때 그런 이야기 들었어요. 너도 막 얼굴 철판 내밀고서 못생긴 얼굴 내밀고서 너도 뭐 별풍선 받아가면서 너도 뭐 구걸하고 그런 거 아니야? 막 이런 이야기 들었거든요. 그런 이야기 들었어. 근데 그런 이야기 들었다는 것 자체가 나도 같은 방송을 하는 사람이지만 아, 이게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생각하는 인터넷 방송하는 사람들의 기본적인 잣대가 이렇게 되어 있구나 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럼, 오, 야, 인터넷 방송 그런 것도 해? 대단한데? 이런 게 아니라 조금은 비하하는 느낌? 그런 느낌들을 조금 받았어. 그래서 좀 안타까워요. 이 인터넷 방송이란 게 뉴스에 나오면, 아, 인터넷 방송이 이런 이러한 좋은 영향을 끼치고 사회에 이런 이러한 공헌과 이바지를 한다라는 그런 뉴스는 전혀 없고, 온갖 안 좋은 뉴스들과 이래서 되겠냐, 뭐 아이들이 뭘 보고 배우겠냐, 대한민국이 썩었다. 그러다 보니까 좀 그게 전 좀 아쉽습니다. 방송하는 사람으로서. 아, 그건 그렇고, 씨, 나 빨리 가야 되는데 저기. 왜 이렇게 어려워. 미리 먹고 가자. 자, 어쨌든 녹화 이번 편은 더럽게 재미없겠네. 게임은 계속 죽어. 씨, 뭐 영양가 있는 얘기도 아니고 뭐 나이 많은 아저씨 그냥 푸념하는 이야기만 좀 늘어나. 저 친구가 날 보고,
Shit, what's he up to?
저 친구가 날 보고 있나? 그냥 가는군요. 잡자! 조금 위치가 애매한데? 아니야? 잡아. 그리고 이 친구는, 자, 편안한 밤 되세요. 네, 맞아요. 사람마다 다 색이 있는 건 맞는데 문제는 그렇지 않은 색깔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도 그 방이나 그런 곳에 가면 그렇게 된다는 게 문제지. 맞는 표현인지 모르겠는데 일어탁수라고 하죠? 한 마리의 미꾸라지가 깨끗한 물을 흐린다고. 그냥 아, 인터넷 방송하는 곳은 이런 공간이구나. 에이, 원래 그런 거네. 서로 까기도 하고 까임 받기도 하고 그런 공간이구나. 어이씨, 게임하면서 욕도 오질나게 찰지게 잘하고, 욕도 막 열심히 하면서 막 오버페이스 밟으면 야, 이건 돈도 들어오고 사람들이 반응도 좋고. 자, 너도 죽어라.
오. 자, 뭐 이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죠. 뭐 말이 좀 이상하게 샜는데 결국적으로는 친척 동생이랑 좀 만나서 오랜만에 만나서 이런저런 얘기하다가 게임 방송에 대한 이야기와 내 방송의 컨셉 이런 걸 이야기하다 보니 좀 이렇게 됐습니다. 그리고 과연 스토커 아저씨의 방송은 볼만한가? 재미가 있는가? 굳이 구독까지 하면서 와가지고 그걸 볼 가치가 있는가? 뭐 그런 이야기를 좀 했어요. 결론은 내 방송은 나도 안 봐, 이씨. 그런 거지. 내 방송은 나도 안 봐. 내 방송 내가 보면 오글거려.
I think I saw something move.
What the hell? 잠깐, 안 좋은데? 맞아요. 나 그런 분들 좀 고맙긴 해. 재미없는 방송 끝까지 다 시청해주면서 그 많은 편수, 많은 영상들 꾸준히 다 이렇게 챙겨 보시더라고. 그리고 평도 해주시고, 그리고 다음 작도 꼭 해달라고, 다음 작도 플레이 해달라고 하시고, 그러면 그게 이렇게 고마울 수가 없어요. 그 분 중에 한 분이 아까 오셨던 영원한 사랑이님, 그분이 원래 제 유튜브 구독자이셔서 제 유튜브에서 보시다가 오셨던 분이에요. 아, 헤이! 한 번 더 숨어.
Damn it! I've lost sight of it.
It can't have gone far.
Where is it?
마카이님 말씀대로 저는 사실 가장 원하는 분위기는 그거예요. 그냥 잠들기 전에 할 일 없으니까 그냥 아저씨 와서 게임의 고수, 게임 겁나 잘하는 아저씨의 플레이나 한번 좀 보다가 잠이나 자자.
You'll get what you deserve, you bastard.
그리고 여기 오면 항상 와서 뭐 이야기거리를 나눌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항상 모여있는 곳. 좀 안 가면 좀 뭐 그닥 이렇게 가면 꼭 가고 싶고 이렇게 재밌고 그런 곳은 아니지만, 안 가면 뭔가 하루가 조금 빠진 것 같고 뭔가 한 부분이 조금 채워지지 않은 것 같고 그런 느낌이 좀 들만한 그런 방송, 그런 게 제가 추구하는 겁니다. 근데 그러긴 사람이 너무 없어. 히히 히히.
예전에는 그래도 조금 고정 멤버들 와가지고 막 수다 떨고 많이 했는데, 그죠? 제 방송의 고유명사 미카시엘님부터 시작해서 구론에코님, 고양이님, 예전에 엔지니어님, 뭐 홍준영님 다 생각나. 아하, 걸리겠는데? 자, 조금 집중을 좀 해볼까? 네. 또 생기면 좋고 안 생겨도 뭐 저는 게임을 계속 할 거고요. 원래 게임을 좋아하는 사람이니까 또 수다 떠는 거 좋아하는 사람이고. 밀수꾼들 저기 있다. 쟤네들을 만나야 되겠다. 여기서 씨 애들이랑 그냥 치고받고 할 거 없이. 아, 근데 이씨 너무 어려운데. 너무 촘촘해. 너무 촘촘해. 잡아. 자, 요거 잡고 저장 한번 하겠습니다. 아이고, 뒤에 뭐가 있었구나. 아하. 저거 잡아올걸. 뒤에 탁 채가 써야 되는 건데.